안녕하세요. Sado's Youtube 사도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방송을 찍은 지 100일이 된답니다. 그동안 시청해주신 많은 여러분과 그 다음에 제 유튜브를 구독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이시는 기타를 쳐드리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열심히 준비한 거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이제 준비한 노래가 두 곡이에요. 그러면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지금 긴장을 해가지고 좀 실수할 수 있어요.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노래는 Heart and Soul, Heart and Soul 이라는 노래입니다. 그러면 이제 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 좀 짧았죠? 그 이후로는 제가 잘 몰라서 여기까지 자른 겁니다. 자, 이제 두 번째 노래는 Hungarian Dance Number 5 이라는 노래입니다. 그러면 이제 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상으로 이제 두 곡을 이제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여러분, 앞으로 훌륭한 사도 유튜버가 되겠으며 여러분께 재미와 웃음을 선사하는 그런 사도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.